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안면 토지 마지막 시간입니다. 장안리, 노진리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성시 장안면 장안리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장안리 토지는 제가 보기에는 장안면에서 토지 면적으로는 가장 넓은 마을이고요. 보시면 요 남양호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 지금 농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다 이제 간척 사업하면서 이제 농지가 만들어진 곳이고요. 그리고 화성 8경 중에 하나인 남양 황라가 바로 요 일대입니다. 요렇게. 그리고 현재 보면은 요 313번 지방도가 보이시죠? 요게 지금 안중에서부터 조암까지 연결되는 건데, 현재 지금 보이시는 여기까지가 지금 확포장이 되어 있고, 나머지는 그대로 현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고, 앞으로 이제 진행이 되어야 될 부분이고, 그리고 초등학교가 하나 보이고요. 그리고 여기도 이제 분교가 하나 보이고, 보시면 바와 같이 이제 마을에 주거 밀집도가 좀 높은 지역들이 있고요. 보시면, 그리고 임야에 이렇게 군데군데 보시면 임야를 중심으로 축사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임야 근처에. 이 축사들이 생긴 이유는 지하수를 파게 되면 소금, 염기가 좀 다른 데는 많이 나오는데, 아마 이렇게 임야 산 밑에 이런 데 파고 그러면은 소금기, 염기가 좀 적다 아니면 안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있어 갖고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장안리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축사 혹은 태양광 혹은 뭐 돈사 이런 부분들이 가장 많이 지금 신규로 좀 들어오고 있는 위치 중에 하나고요. 추후에 지금 요 일대 여기는 친환경 영농지역 온수골 농장인가요? 아마 그럴 겁니다. 이쪽만 지금 축사들이 이제 허가 낼 때 조금 그런 부분들 때문에 여기 나오는 쌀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학생들 급식에 들어가는 쌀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여기는 이제 허가가 안 나고, 요 일대 보시면 하얗게 지금 보이시는 부분들이 거의 축사나 혹은 돈사, 태양광 이런 부분들이 많이 생기고요. 다른 특징적인 부분들은 향후 이건 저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향후 요 일대 전통산인가요? 전동산? 정확하게 산을 모르겠네요, 이름이. 예. 요 일대가 제가 보기에는 추후에 어떤 식으로든 간에 좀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하얀 포인트처럼 이렇게 하나씩 보이는 것들, 요거는 이제 송전탑이 지금 이렇게 지금 해서 이쪽으로 지금 흘러간 부분들이 좀 보이고 있고요. 네. 보시면 장안리 같은 경우는 요 313번 지방도를 중심으로 해서 양옆으로 이제 임야 같은 데 분포되어 있는 것들 중에 대부분 이제 공장들이 입지하고 있거나 아니면 기존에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특징적인 게 보이고 있고, 나머지는 그 외곽적으로는 다 논이고, 그리고 논 중에서도 축사가 허가낼 수 가능했던 부지 같은 경우는 한 몇 년 전부터 가장 많이 지금 신규로 축사가 들어서고 있고요. 그리고 나머지 특이점이라는 이런 부분들은 요 일대 요쪽 부분의 토지가 향후에 어떤 식으로든 간에 계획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거는 제가 정보 수집을 더 해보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노진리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노진리 토지도 노진리 대부분이 농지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노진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그 일대 임야가 있는 곳에 이렇게 좀 마을이 형성된 거, 그리고 여기 쪽으로 지금 해서 신규로 조금 진행되는 요 공장 부지, 요 일대, 예. 그리고 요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우측으로 보면 임야들이 보이는데 요 부분들도 도로보다 좀 아래 부분에 있는 게 특징적인 게 있고요. 그 이외에 뭐 노진리 같은 경우도 특별히 뭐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뭐 특이점은 없고, 요즘에 이제 노진리도 장안리와 마찬가지로 이제 축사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. 네, 노진리는 여기 정도까지 설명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, 다른 특이점은 네, 별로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